어,
정답.
실버! 실버!
야, 야, 정답. 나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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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이! 아,
난
야, 싸우지 마.
그만 좀 해, 이제 좀.
모르겠어.
아,
야, 싸우지 마.
난
정말 할 만큼
싸우지 마.
몰라.
했어요.
야, 이거 공공누리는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 전국 안심 컨텐츠 퀴즈 대잔치.
와!
자, 저희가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네.
오늘은 바로 글꼴편입니다.
아, 글꼴.
어,
자, 우리가 이제
예.
글꼴편.
공공누리 공공저작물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공누리 공공저작물에 관해 저희도 하나하나씩 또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공공저작물 그 신탁제도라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국가기관 그리고 뭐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그 공공저작물의 저작권을 한국문화정보원에 신탁을 해서 이용하고 뭐 허락 이런 저작권 관련 업무를 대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네. 쉽게 말해서 그 광화문에 세종대왕 동상을 내가 좀 사용하고 싶다.
음.
네.
음.
어.
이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깝깝하잖아요.
음.
맞아요.
세종대왕님한테 물어봐야 되나 아니면 서울시청한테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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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럴 때 한국문화정보원에 의뢰해서 이용 허락을 받는 거죠.
아.
음.
어, 근데 그렇게 되면은 공공저작물 만드는 곳에서는 일일이 저작권 관련 문의를 하지 않아서 편하고요.
네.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유튜버나 콘텐츠 제작자들은 일괄적으로 한 곳에서 문의하고 허락받아서 이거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윈윈이죠.
음.
공공저작물 신탁 제도도 이거 무척 편리한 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또 그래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알아가는 게 참 많습니다.
음.
네.
뭐 기왕 모인 김에 또 우리 각자 하는 일 또 홍보도 좀 하고 좀 그랬으면 해서 우선 뭐 저부터 어, 일단 우리 최국 씨한테 내가 명함도 못
아.
뭐, 아, 명함이요?
드렸는데 아, 명함 하나
오,
오.
드리겠습니다.
아유, 아니 뭘, 뭐 연예인이 뭘 또 명함을 갖고 다녀.
와.
아.
아니, 혹시 주변에 뭐 그림에 관심 많으신 분들 연결 좀 시켜주시면.
와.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와,
오,
혹시 뭐 명함을
명함이,
고급스럽네요.
안 갖고 계세요?
아유, 아 이거 얼굴이 명함이죠
명함이 너무 고급스럽네요.
야, 뭐 얼굴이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명함이라도 하나
뭐. 명함이, 예.
아.
파세요.
명함이 너무 오래됐네요.
어.
예, 예.
어, 명함이 많이 흐려졌어.
예.
아,
아니,
글꼴이 완전 무너졌네요.
명함을,
글꼴이.
네.
명함을 좀 만들긴 해야 될 것 같네요, 보니까.
이쪽부터.
어.
엔잡러시잖아요.
아니,
예.
어, 네.
법무부?
네, 네.
네.
네, 언제든지 뭐 변호사와 뭐 그런 법적 관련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저한테 갑니다.
예. 아.
와.
와.
아, 우리 야, 김호 씨 너무 멋있다.
아.
공공누리. 근데 여기 딱 보시면은 글씨체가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명함에 있는 글씨체조차도 아무거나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아, 진짜.
네, 안 된대요.
그래서 이런 고민도 공공누리에서 바로 해결을 해주는지 궁금합니다.
어.
글꼴도 무료로 다운받아서 쓸 수 있다는 거네요.
어.
아, 이거 저한테 진짜 최애 꼭 필요했던 겁니다.
음.
맞아요.
각자 글씨를 써서 글꼴을 한번 만들어 보고 제목을 지어보면 어떨까요?
아,
오, 오
오,
아 나의 글꼴.
재밌겠다.
그렇구나.
어, 나의
예.
아,
글꼴. 야, 꼭 사자 네 글자면 돼, 무조건.
<laughs> 국룰체 괜찮다.
그냥 썼다. 저는 사자성어 사면 초과를 썼습니다.
네.
지금 현재 최국 씨의 상황입니다. 네.
왜, 야, 내 상황을 왜 네가 써?
정말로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이분. 정말로. 예, 너무 힘들고요.
아,
사면 초과입니다.
네, 저는 언행일체라고 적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언제가 가장 행복한 날이냐면 일요일 날 술 먹고 체할 때라고 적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에는요, 열심히 술 먹고.
두 달인가요?
그 다리 내놔.
어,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네,
아. 그렇지요. 전설의
아 역시.
네.
고향 내 다리 내놔인데
예.
네.
그냥 사자니까 내 자 빼고 그냥 다리 내놔.
네.
정성스럽게 예, 가성비 갑입니다.
야, 뭐야 이거.
아시다시피 제가 아, 지난 몇 년 동안 아, 또 좀 이렇게 지금 카메라 앞에 쓴 게 참 오래간만이에요.
어.
이렇게 잘하고 아 그리고 되게 좀 저렴합니다.
네.
예, 내년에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이렇게 저 좀 아, 많이 갖다 쓰셔라. 아, 좀...
공공 누리.
저희가 오늘 글꼴을 완성시켜 봤는데요. 잘 됐는지 뭐 잘 만들었는지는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이 글꼴을 잘 발전시켜서 전국의 모든 분들이 잘 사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응.
오늘도 역시 퀴즈 문제를 맞히시는 분에게 저희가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와.
부피가 좀 작나 봐요.
작아. 뭐야?
네.
뭐예요?
음.
아, 예.
뭐예요?
예. 별거 아닌데요. <laughs> 아니 무슨 대기실에 있는 거 다 하나씩 갖다 쓰는 거야 뭐예요?
형.
편의점 약과야.
아니, 너무 성의가 너무 약한데?
네.
아니.
아.
먼저 모니터에 떠있는 시를 박희순 씨가 낭독해 주겠습니다.
한여군 알 수 없어요. 바람도 없는 공중에 수직의 파문을 내이며 는 의 얼굴입니까?
이 글씨체는 칠곡 땡땡체인데요. 땡땡에 들어갈 말을 맞춰주시면
땡땡?
어, 칠곡 땡땡채.
됩니다.
체는 내가 봤을 때 그 처음에 이 체를 처음 썼던 사람의 어떤 뭐 호칭이나 그런 거 관련돼서 누구누구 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칠곡 땡땡채.
칠곡.
어.
네네네.
거기 칠곡에 내가 거기 샤브양 거기 식당 아저씨는 아닐걸.
정답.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
칠곡 아동체.
어.
어?
더 높여야 돼요.
더 높여.
아, 더.
아!
훨씬 더 높여야 돼요.
자!
아, 그러면 중령도
뭐 얼마나 높이려는 거야?
실버! 아, 저 칠곡 실버채.
실버.
실버?
실버채 비슷한데
어.
어?
정답.
실버! 실버!
야, 야, 정답. 나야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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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아,
야, 정답.
난
야, 싸우지 마.
그만 좀 해 이제 좀.
모르겠어.
아, 정말
야, 싸우지 마.
난
할 만큼
싸우지 마.
몰라.
했어요.
야, 이거 공공들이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칠곡 노년체.
<laughs> 노년체?
노년체 조금 다르고요. 사투리로 가야 될까요?
사투리요?
아, 야,
사투리!
사투리?
사투리!
아이고 좀 뭐해?
사투리! 사투리! 칠곡 경상도야, 경상도.
나, 나, 나 알았어. 나, 나 무조건 나 이제.
사투리야, 경상도.
아니야, 진짜 아줌씨 아니야?
예, 예, 나 이거 무조건이야.
칠곡.
땡!
칠곡 할배체.
할배체 정답!
아!
야, 대단하다.
아, 야,
신기하다.
어, 아무튼 이거 축하드립니다.
맛있겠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글씨체로 대통령 연하장에 그게 들어갔다는 거
야,
아, 그러니까 연하장에 제가 글씨를 쓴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이거 칠곡 할배체 얼마나 예쁘고 또 값진 글을 쓸 수 있다니까 얼마나 공공누리에서 확인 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좋아, 좋아, 좋아. 예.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공공누리 들어가세요. 지금 바로 좋아, 빠르게 가!
자, 오늘 또 글꼴 또 퀴즈를, 야, 정말 이 어려운 것들 풀고 보면 참 대단해요.
네.
우리 최국 씨, 우리 또 평생 무료 다운로드 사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뭐 똑같은 영상도 또 어떤 자막을 넣느냐에 따라서 또 효과가 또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쁜 글꼴 공공누리에서 다운받아서 잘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시간 마치면서 또 저작권 걱정 없이 무료로 자유롭게 공공누리에서 누려요!
네. 누려요.
후!